30프레임 이게 당연히 안 나오지. 당연하지. 아니, 30프레임 나오는 게임이 없어. 진짜. 어떡하지? 일단 리마스터 뭐지? 토드 리마스터 깔아야 되는데. 영상들 보면은 목소리가 달라져 오는 게 보이지 않을까? 토드 리마스터가 내가 그 프레임이 안 나와서 지웠나? 몰라 몰라. 게임이나 해야지. 가만히 있으면은 이 게임을 설명해야 되는데 설명 안 하고 시작했네. 제가 하던 게임이고요. 채굴 게임이에요. 에너지 채굴하려면 그래픽카드, 아, 보지 말자. 여기도 보지 말자. 여기도 보지 마. 여기만 봐. Saving your data. Don't leave the game. 렉이 풀리는 방법은 샵을 가는 것. 여기 30프레임 잘 나와. 여기는 <laughs> 렉 안 걸려. 여기만 렉 안 걸려. 딱 이 상태로 가야 되는 거. 내 얼굴.
아, 푸나펑도 씨, 푸나펑 로블도 렉 걸려가지고 그냥 여기로 이렇게 보면은 이쪽은 이제 프레임 잘 나옴. 30프레임 딱 고정. 비트코인스 261. 아까 전에 비트코인 봤으니까 그 뭐냐, 한 4천 캐시 4천이어야지 1비트였나? 아무튼 그랬던 것 같던데. 16M밖에 없고 이건 40M. Bank open 190 이라는 debt open이구나. 130. 위에를 안 봤음. 37렙. 보니까 55렙짜리도 있던데. 그래픽카드 3개를 사야 돼. 여기에서. 여기 말고 저기에서. 요거 살 수 있고, 이거 살 수 있고, 이거 못 사니까 3개 사야 되는데. 8, 8, 8, 26. 이거 사자. 하나, 둘, 셋. 됐다. 그리고는 죽자. 우! 안돼, 프레임. 안돼. 아래를, 땅을 봐. 땅. 안돼, 안돼. 안돼, 안돼, 프레임. 아니. 아니, 또 10프레임밖에 안 나와. 이게 무슨 일이야. 하나, 둘. Warning. 에너지가 부족해. 에너지, 에너지. Is 에너지. 에너지 몇이 부족? 반, 알락, 오버락, 아르트. 그냥 빌드 하나만 넣어주면 돼. 하나, 딱! 돈이 없네. 92, 96이었나? 아까 전에. 이거 93, 82.6 KW. 차라리 15프레임 고정을 걸어둘까?
원래 내가 게임할 때 말이 없나봐. 콧소리만 있는 거야. 마이너스 11km 됐고, 누르면은 빨라져. 점프가 왜 안 돼요? 점프, 점프. 이거 봉고캣 여기 있을 텐데. 55래. 뚫고 가보겠어. 아, 나빴네. 그냥 그만하자. 어쩔 수가 없다. 자동으로 하니까 자동 걸렸거든. 자동 걸렸어 방금. 아까 전에 막 엄청 빛나는 거 봤어 이거. 자동 끄면은 1로 돼 있어. 1이 제일 좋은데. 끝. 끝 해야 돼 이거. 안 돼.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끝 하자.